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맞죠? 네. 오늘 밤 셉시다. <laughs> 지금 너무 양이 많아서. 일단 보고, 문제 보고, 그 다음에 답을 달아주시면 그냥 넘어가고, 답을 못 달아주시면 이제 설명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 62쪽인데, 그거 하나요. 잠깐만. 우리 37쪽 보실래요? 37쪽에 36번이요. 거기 보시면 병인, 숙주, 환경, 세요소 이 중에 병인에 속하지 않은 것, 그래서 제가 답을 4번이라고 했는데 3번도 숙주죠. 그래서 답을 두 개 해야 될 것 같아. 3번, 4번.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62쪽으로 갑니다. 원래대로. 자, 4번입니다. 자, 학습 원리. 보건교육에서 이런 시험 문제 좀 자주 나올 겁니다. 자, 교육자는 지지적, 보조적 역할을 하고, 문제 중심이고, 학습자가 주도적 역할을 하는 거. 다 나왔습니다. 힌트. 답은 일단 행동주의 아니지. 체계주의 학습을 이런 건 없습니다. 그러면 1번 아니면 3번이죠. 근데 이게 헷갈릴 거예요. 왜냐하면 문제 중심, 뭐 인지주의도 괜찮거든요. 그리고 학습자가 주도적 역할, 능동적 역할. 근데 여기 힌트는 교육자는 지지적, 보조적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게 힌트예요. 그러면 답은 구성주의입니다. 구성주의. 자, 인지주의는요, 교육자가 리드를 해요. 지식을 전달해 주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교육자가 아무래도 리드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행동주의든 인지주의든 교육자가 리드를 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학습자 위주는 우리 인본주의였잖아. 그런데 여기 구성주의에서도 교육자는 지지적 역할을 해요. 왜냐하면 아르마리를 갖고 있는 사람이 학습자잖아. 그러니까 나름대로 머리 아르마리가 있어서 이거 갖고 문제를 푸는 거죠. 그러면 그때 교육자는 그냥 옆에서 보조적인 역할, 그러니까 코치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러니까 감독이 아니라 코치 역할을 하는 게 구성주의 하시면 되고, 답은 1번. 자, 5번은 되게 쉬운 거죠. 그죠? 자, 5번은 어느 학교장? 예, 초중등교육 학교장. 답은 몇 번 나왔어요? 2번. 이거는 되게 쉬운 거라서 그냥 넘어갑니다. 그리고 6번 행동주의적 보건교육 접근 방법 올바른 거. 답은요? 2번이죠. 2번. 혹시 그거 절대평가, 상대평가 똑같은 말 기억하시라 했는데, 그러니까 절대평가 하면은 뭐랑 똑같아요? 목적지향이야? 아니면 뭐 이런 거 있었었잖아요. 절대평가. 뭐 있었어요? 목적지향. 목적지향. 그리고 상대평가는요? 응? 기준지향. 기준지향.
근데 또 똑같은 말이 있어요. 규준지향도 있어요. 규준. 규준이 기준. 이거랑 똑같은 말. 규준지향. 그리고 목적지향은 준거지향. 준거라고 표현합니다. 똑같은 말은 무조건 외우세요. 목적지향, 준거지향, 기준지향, 규준지향. 네, 이렇게 해서 외워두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봤더니 동그라미 2번 절대평가 및 준거지향 하니까 준거니까 목적지향이죠. 그러니까 절대평가가 되는 거고. 그래서 절대평가를 한다. 그게 이제 행동주의. 맞죠? 행동주의는 절대평가를 합니다. 상대평가 아니에요. 그래서 기준치가 있고 그 기준을 넘어가면 무조건 합격하는 거죠. 이게 행동주의고. 그러면 1번은 뭐죠? 1번? 통찰력, 정보처리, 기억. 이게 인지주의. 인지주의. 그 다음에 3번은 학습의 결과가 아닌 학습 과정에 대한 평가를 중요시한다. 이것도 인지주의 쪽에 가까워요. 인지주의. 그 다음에 4번 학습자 스스로가 참여해서 자신의 시각으로 학습이 진행되도록 한다. 이것도 인지주의에 가깝다. 그래서 답은 2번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7번 요거 좀 쉽지 않아요? 답은 1번이죠. 1번은 뭐가 마음에 안 드세요? 예, 학교 출입문. 요걸 뭘로 바꿔야 되냐면 경계선으로 바꾸시면 되죠. 나머지는 다 맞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8번 파블로프. 자, 파블로프의 고전적 조건화 이론의 시사점을 할 수 없는 거. 잘 모르시겠죠? <laughs> 자, 유인물 잠깐 볼까요? 유인물. 오늘 나눠드린 거 아니라 저번 주에 나눠드렸던 겁니다. 저번 주에 나눠드렸던 유인물에 한 6쪽 정도 되나요? 6쪽? 몇 쪽이에요? 7쪽, 7쪽이래요. 거기 보시면 행동주의 학자가 3명이 있어요. 파블로프가 있고, 두 번째 손다익이 있고, 세 번째 스키너가 있습니다. 자, 파블로프 하면 개실험 아실 거예요. 그래서 교육적 시사점은 반복을 통한 강화고, 긍정적인 정서 반응 유발, 나쁜 습관 제거 이런 것들이 교육적 시사점이고요. 그다음에 손다익 하면은 고양이 실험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고양이를 이런 곳에 가다둬, 큰 상자 안에 가다 두는 거예요. 상자 안에 가다 두고 여기에 이제 먹이통을 놔둬요. 먹이통을. 그래서 고양이가 왔다 갔다 하다가 여기 지렛대가 있는데 지렛대를 우연찮게 밟아. 그러니까 바깥에다 먹이통을 놓구나. 그래서 얘가 이걸 탈출해서 나와야지만 먹이를 먹을 수 있게끔 했거든요. 근데 얘가 막 여기를 보니까 막 환장을 해. 막 두들기고 막 긁고 난리를 치다가 우연찮게 여기 지렛대를 밟은 거야. 문이 열리는 거죠. 그렇죠? 그러고 나서 먹어. 그리고 또 다시 가둬둬. 그럼 얘가 또 그걸 쭉 반복을 하다 보면 나중에 얘가 감을 잡아. 아, 지렛대를 눌러야지 되는구나. 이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고양이 실험인데 이게 연습의 법칙이고 효과의 법칙. 그죠? 그러니까 우연히 맨 처음에 지렛대를 밟았다가 나중에 연습을 하다 보면 아, 이게 지렛대를 밟으면 나오는 걸 자기가 감을 잡는 거죠. 예, 이런 것들이 교육적 시사점이고, 그다음에 스키너의 조작적 조건화, 이거는 뭐냐면 쥐거든요. 쥐. 그래서 이제 고양이 대신에 여기다 쥐를 집어넣고요. 똑같아. 이게 지렛대를 누르면 나오는 거 똑같은데 이때 조건이 하나 있어. 뭐냐면 이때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 그러니까 빨간불이 들어올 때만 지렛대를 눌러야 이게 문이 열리는 거야. 빨간불이 안 들어올 때는 아무리 눌러도 지렛대가 안 열려요. 이렇게. 그래서 그렇게 조건을 하나 딱 뒀더니 지가 그걸 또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얘가 교육적 시사점이 뭐냐면 학습 정보를 작은 단계로 나눠서 제시할 때 효과적인 학습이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지렛대만 놔뒀어. 그래서 얘가 그걸로 훈련이 됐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라이트를 켜는 거죠. 빨간불을 딱 켜게 해. 그리고 빨간불을 켜지 않게 해. 그래서 얘가 아, 빨간불이 들어올 때만 지렛대를 눌러야 안다는 거를 뒤늦게 알아요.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단계 단계로 가르쳐 줬다는 거죠. 이렇게 있고 학습에 대한 피드백을 즉각적으로 줄 때 효과적인 학습이 이루어진다. 이런 것도 보시면 될 것 같고, 하여튼 요건데 다시 한번 갑시다. 파블로프의 고전적 조건화 이론하면 개실험이라고 얘기를 했고, 여기에서 시사점을 할 수 없는 거. 자, 반복을 통한 강화. 아까 있었었죠? 예, 그리고 긍정적인 정서 반응 유발 있었습니다. 그래서 종을 칠 때